여러분, 9월 13일 금요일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자격을 갖고 있지 않았죠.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셨고, 그러므로 그 결과를 무산시킬 까닭이 없으시며 또 안 될 일을 시작하실 까닭이 없지 않았겠느냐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소망을 확신케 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내가 실패했거나 또는 연약할 때, 범죄했을 때, 게으르고 미련했을 때, 그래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가? 사랑하실 것인가? 여러분, 성경의 답은 이것이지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혼자 시작하셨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5장 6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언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고요? 네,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우리가 가장 못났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해 죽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영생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떤 상태들, 게으름, 미련함 또는 범죄함, 완악함, 그 어떤 것보다 더 나쁜 것, 그때에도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러므로 6절을 다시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도다 말합니다. 연약할 때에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만한 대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오실 만한 아무런 조건이 없으죠.
그런데 그분이 무엇 때문에 오신다고요? 네, 기약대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의지, 열심, 그 은혜의 근거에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5절과 6절의 말씀을 합치면 구원은 나로부터 우리로부터 출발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그분의 의지로 출발했으며 5절에 있는 사랑이라는 말씀도 결국은 의지의 최고의 표현이지요. 의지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입니다. 최고의 단어이지요. 사랑이란 의지가 포함된 최고의 열심을 바라는 것이 바로 의지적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바 되었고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십니다. 바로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죠. 이 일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얼마나 큰 것인가 확인해야 하죠. 5장 8장 32절 말씀에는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것이죠. 우리가 못났을 때, 부족할 때, 그때 하나님이 나를 편들으셨다 말씀하시고 그 행위가 바로 아들까지 내어오신 하나님의 사랑이죠. 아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의 확인인 것입니다. 못난 것, 미련함, 게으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루어지고야 말 것이 그 소망이 바로 신자의 영광된 최종적인 자리인 것입니다. 우리의 열심과 신실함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란 믿음의 대상, 우리에게 이 은혜로운 일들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을 가십시다. 그러므로 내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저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시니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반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켜줄 줄을 확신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해 보냄받은 사람으로서 그의 생애에 걸쳐서 많은 고난을, 너무도 많은 고난을 겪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에 내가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왜냐하면 내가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디모데서 1장 12절. 하나님의 지혜와 그 능력에 대해서 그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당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그분의 의가 마침내 성공한다는 것을 그가 믿고 있습니다. 아멘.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옷을 본 듯합니다.